여자친구와 싸웠거든요. 여자친구인 척하면서 막 지저분한 걸 많이 썼어요. 스토킹 신고됐다 하면서 조사받으러 오라는 거예요.
예, 상황은 생각보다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수사 단계에서부터 전자발찌를 찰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달 동안 유치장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로브라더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스토킹 문제로 오셨다고요?
얼마 전에 이제 여자친구하고 싸웠거든요.
네, 네,
싸웠는데 뭐 평소에도 원래 막 싸웠다가 헤어지자 했다 또 다시 좋다 했다가 뭐 이래 왔다 갔다 했는데 한 일주일 전에 가가 이제 진짜 끝이다 하면서 그만 만나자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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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공무원 시험 준비를 오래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시험이 계속 안 되니까 야가 좀 말을 못 듣게 하더라고요.
예,
니 아무리 뭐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니는 안 될 것 같다.
어, 음,
미래가 없다. 완전히 저를 이제 밟는 거예요.
음,
그래가 내가 전화를 막 이래 했는데 문자가 뜨고 와가 그래 전화를 했는데 차단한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그 너무 화가 난 거 이게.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실 뭐 오래 사귀었으니까 그 엄마하고도 연락이 되거든요.
예,
그 엄마한테 전화를 했더만은 이 엄마도 우리 딸한테 더 이상 연락하지 마라 하면서 매몰차게 딱. 그동안 사실 관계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막 전화를 막 했는데 계속 뭐 안 받는 경우가 많았고요. 하다 하다 너무 답답하니까 여자친구 명의로 이제 저도 찌질하긴 한데 인스타 계정 한 개 만들어가지고 그 지 이제 여자인 애 척하면서 제가 여자친구인 척하면서 막 지저분한 걸 많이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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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가 저를 완전 밟았는데 니도 안 밟혀라.
예, 네, 음,
저 이런 마음으로 썼거든요. 한 삼, 사일 전에 이제 경찰한테 전화도 와갖고 스토킹 신고됐다 하면서 조사받으러 오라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전화를 많이 하긴 했지만은 처음에 한 번 딱 받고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안 받았거든요.
그 어머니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뭐 스토킹이 되는지 저도 그것도 의문이고, 내가 뭐 이런 뭐 숨어갖고 지켜보고 뭐 따라다니고 이런 것도 아니고 에스엔에스에 글 썼는 게 그것도 지 보라고 쓴 것도 아니고 이게 스토킹 되는지 궁금해서 왔습니다.
음, 예, 음, 하, 예. 선생님 여자친구랑 평소에도 막 헤어지고 만나고 반복하셨던 거라서 좀 가볍게 생각하셨던 것 같은데 상황은 생각보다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설명드리면 선생님 하신 행동 전부 스토킹에 해당이 돼요. 먼저 스토킹은 그 상대방뿐만 아니라 그 상대방의 가족한테 하는 것도 스토킹에 해당이 됩니다.
예.
여친이랑 여친 어머니가 연락하지 말라고 명시적으로 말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근데 계속 전화를 하셨잖아요.
예.
근데 전화를 안 받았다고 하더라도 부재중 전화 표시가 뜨지 않습니까?
예.
이게 옛날에는 부재중 전화 표시가 뜨게 하는 거, 이게 무슨 스토킹이냐 이렇게 논란이 좀 있었는데 법원에서 이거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했어요.
예. 예. 아.
그런 이후에 법이 개정됐고 이것도 명시적으로 스토킹에 해당한다고 이제 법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뭐 그 사람인 척 글 쓴 것도 예전에는 그 내용이 명예훼손이 되는 경우에만 뭐 명예훼손죄로 처벌되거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그 사람인 척 글 쓰는 행위 자체가 스토킹 행위로 처벌되도록 또 이것도 개정이 됐어요.
아.
네, 선생님 행동들은 전부 스토킹 처벌법에 의해서 처벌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 당장 나오라 하던데 처벌이 된다 하면 뭐, 뭐 벌금 이래 될 수 있는 겁니까 이게?
네. 일단 근데 경찰 조사 받으시면서 아마 백 미터 이내 접근 금지나 연락 금지 명령 받으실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게 좀 심하다 싶으면은 수사 단계에서부터 전자발찌를 찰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달 동안 유치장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이제 연락하시면 안 되고 에스엔에스에 글 쓰거나 집에 찾아가거나 기다리거나 이런 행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게 최근 스토킹 범죄가 사회적으로 심각하게 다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쉽게 이거는 쉽게 보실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저는 뭐 해야 됩니까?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이건 뭐 벌 받고 어쩌고 하면 저 진짜 인생이 끝나는데 뭐 찾아가가 뭐 이래 합의해달라 하고 막 빌고 이것도 안 됩니까 그러면?
그렇죠. 이미 스토킹으로 신고 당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찾아가는 것도 그것 또한 스토킹 행위가 됩니다. 일단 경찰 조사 가셔서 인정할 거 다 인정하시고 다시는 연락 안 할 거고 찾아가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합의는 본인이 직접 피해자 쪽에 연락할 수가 없잖아요. 이런 부분은 변호인을 선임하신다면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 변호사끼리 이래 뭐 얘기한다 말씀이십니까?
그쪽에도 이제 변호사가 선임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변호사끼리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쪽에 변호사가 선임 안 돼 있으면 선생님이 직접 연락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누군가를 세워야 돼요. 대리인으로. 변호사를 선임하시면 변호사가 직접 피해자한테 연락해서 뭐 이제 합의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는 있죠. 사건이 검찰청에 송치되면은 형사조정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검찰청 내에 있는 형사조정실에서 조정위원 참석하에 양측 이렇게 의견 들어보고 이제 조정할 수 있게끔, 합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제도예요. 이 정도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합의가 되면 이게 스토킹 범죄가 기소가 안 됐거든요. 처벌이 안 되는 범죄였어요.
예.
근데 지금은 합의를 해도 처벌될 수 있게 법이 개정됐습니다.
합의해도 소용이 없네요 그러면.
근데 선생님의 경우에는 직접 찾아가시거나 뭐 이렇게 행패를 부리신 건 아닌 것 같아서 횟수도 적은 편인 것 같기 때문에 뭐 합의를 보시면 기소유예를 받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예. 예. 그냥 말로 이제 좀 좋게만 얘기해도 마음이 이렇게까지는 안 낀데 살아온 시간이 있는데 철회해보니까 근데 합의를 한다 쳐도 기준이 없을 거 아니에요. 합의금이라 하는 게.
그렇죠.
지가 부르는 대로 막 말도 안 되는 금액 부르고 하면 내가 그냥 벌금 내보고 차면 되지 뭐 하려고 합의합니까? 뭐 합의해도 처벌받는다 하면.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벌금형을 선고받더라도 민사상 손해배상은 따로입니다.
예.
피해자 쪽에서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벌금형은 전과입니다. 전과 기록이 평생 남아요. 반면에 이제 기소유예는 혐의가 인정되긴 하지만 처분 자체는 불기소 처분이거든요. 몇 년 동안 수사 자료표에는 남지만 범죄 경력조회, 그러니까 전과에는 기록이 안 남습니다. 그리고 벌금으로 백만 원 이상 선고받으면은 삼 년 동안 공무원 시험 못 봐요. 스토킹 범죄는 일단 처벌받으면 벌금 백만 원 이상 거의 무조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잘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스토킹 범죄가 사회적으로 심각해짐에 따라서 스토킹 범죄 처벌법이 제정되고 처벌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법이 개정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쫓아다니거나 기다리는 행위 말고도 집 앞이나 회사 등에 물건을 두거나 그 주위에 물건을 훼손하는 행위, 인터넷에 신상정보나 위치정보를 뿌리는 행위, 인터넷에서 그 사람인 것처럼 가장해서 글을 쓰거나 사진을 올리는 행위 모두 스토킹 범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스토킹 범죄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전자발찌를 차거나 유치장에 구속될 수도 있고, 재범인 경우 형을 살고 나와서 수년 동안 전자발찌를 차거나 보호 관찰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접근하거나 연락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